히한의 언제나 여름방학.
오늘은 2일차 후기를 쓸까 합니다. 2일차는 뭐 이것저것 사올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만물상에 일단 가서 양동이를 구매합니다. 양동이는 지렁이 바로 옆쪽에 있어요. 양동이가 어딨냐? 여기 지렁이 바로 옆에 양동이가 보입니다. 양동이 하나를 사줄게요. 양동이는 염소젖 짤 때 많이 쓰입니다. 자, 이제 나머지 퀘스트를 하러 한번 가볼까요? Go go go! 자, 마을에서 과수원으로 도착했어요. 과수원에는 농부 아저씨가 사과를 4개를 달라고 합니다. 사과를 한번 따러 가볼까요? 사과를 열심히 따줍니다. 으짜, 으짜. 자, 다 따왔어요, 농부 아저씨. 280원 감사해요. 자, 이제 할아버지한테 한번 가볼까요? 자, 이제 과수원 할아버지한테 가서 깻잎을 4개 정도 따다 드립시다. 깻잎을 갖다 드리고 완료하고, 그리고 마지막 동이 퀘스트만 완료하면 이번 2일 퀘스트는 끝납니다. 동이는 과연 뭘 달라고 할까요? 배를 달라고 하네. 배가 고사리 덤불 아래쪽에 있죠. 그래서 배나무 2개를 흔들어 줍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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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자, 배나무 2개 다 흔들었어요. 이제 동이한테 갖다 주면 이제 3일차가 기다리고 있지요. 자, 이렇게 퀘스트가 끝났고요. 이제 완료 누르면 이제 얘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8월 2일에서 8월 3일로 넘어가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빠잉! 구독과 좋아요 고!